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시월 일일 화요일이고요. 어, 시월 달은 정말 가을, 어, 풍성한 가을의 계절이죠. 어, 아주 날씨도 선선하고 이제, 어, 활동하기도 좋고 또 난초 식물들이 자라기가 좋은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시월 달도, 어, 화이팅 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어, 시월 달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열세 품종이고요. 어, 품종들이 오늘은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예쁘고 고급 품종, 아주, 어, 품종이 아주 좋은 품종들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가격대들은 조금 있지만 품종들이 아주 좋은 품종들입니다. 일 번은 천종무지이고요. 어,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 이 번은 만물이고, 삼 번에는 용암입니다. 주금두화 용암이고요. 어, 사 번에는 단정매, 복색화, 복년 복색화인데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단정매 상작입니다. 오 번에는, 어, 무명색두화인데요. 잎도, 잎변도 아주 예쁘고, 어, 꽃도 캡 처리하지 않아도 색이, 어, 들어있는 그런 색두화인데요. 캡 처리를 하면 색이 예쁘게 빠지는 색두화입니다. 촉수 내촉이고요. 꽃대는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육 번에는 대두화이고요. 대두화도 촉수 많은데 꽃대는, 어, 올해는 안 올라왔고 내년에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꽃이 둥글둥글하고 대두화의 꽃이 아주 예쁘고 색설이 돋보이는 그런 품종 대두화입니다. 어, 칠 번에는, 어, 사천왕을 닮은 잎변의 한엽중투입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잎폭도 넓고, 어, 십, 어, 팔 번에는, 어, 한국 춘란의, 어, 잎변 잎업의 호피반입니다. 호피가 아주 화려하고, 어, 어, 전시작품에서, 어, 최우수상을 받은 그런 품종입니다. 네, 어, 구 번에는 말봉 한엽입니다. 말봉 한엽 삼반 호코이고요. 종자가 아주 좋네요. 전진촉이고, 십 번에는 두화목 잎변이고요. 잎변이 아주 예쁜 둥글둥글한 두화목 잎변입니다. 아주 둥글둥글하네요. 십일 번에는 잎변호이고, 어, 잎변호에서 단엽중투 터진 품종에서 분주되어 있고, 잎변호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삼반 단엽으로 터져 있고, 또, 어, 중합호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단엽중투 품종입니다. 십이 번에는 한엽 단엽이고요. 강엽입니다. 일 점 삼의 강엽입니다. 강엽, 어, 작품 만드시면 되겠고요. 십이 번은, 십삼 번은 사계란 꽃이 한경 멋지게, 어, 달려 있습니다. 네, 어, 열세 품종 뿌리 확인하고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뿌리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 전진촉이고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건강한 뿌리들입니다. 이 번은 만물입니다. 만물, 어, 두 촉이고요. 전진촉에 자마눈 하나 있고, 어, 뿌리는 탄압기가 좀 있고 하지만 땡땡한 뿌리들이고, 어, 배양하는 데는 지장이 없겠습니다. 양호합니다. 삼 번에는 주금두와 용암입니다. 주금두와 용암, 어, 두 촉이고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자마눈 이렇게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자마눈 두 개 있습니다. 삼 번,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어, 맹명품 복륜 복색화, 음, 단정매입니다. 단정매 뿌리, 어, 뿌리, 어, 가닥수도 많고 건강한 뿌리고 새뿌리 내리는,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어, 새뿌리, 어, 다시 또 길게 내리고 있습니다. 자마눈 한 개, 어, 두 개 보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작도 좋고요. 오 번에는 색두화입니다. 무명 색두화이고요. 어, 무명 색두화, 어, 잎도 아주 볼도 아주 넓죠. 둥글둥글한 무명의 색두화. 어, 내촉이고 올해는 꽃대를 못 올렸지만 내년에 꽃대 올라올 것으로 보고, 어, 뿌리는 탄압기가 좀 있어도 다 땡땡한 뿌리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뿌리 건강합니다. 잇카뿌리 건강합니다. <clears throat> 육 번입니다. 육 번은 대두화입니다. 꽃이 아주 두화 중에서 아주 대륜의 대두화입니다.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어, 색설에 또 설이, 어, 설에 색설이 들어있는 대두화. 어, 뿌리, 어, 촉수 내촉입니다. 이것도 꽃대는 올해는 올라오지 않았고요. 내년에 꽃대 올라올 것으로 보이고, 어, 내촉에 자마, 어, 두 개 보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어, 사천왕을 닮은 어, 한엽 항중투입니다. 한엽의 항중투이고 색감도 좋고 무늬 패턴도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이고 자마눈 한 개 있고 밑달린 자마 제거하였고 자마 위치 자리 잘 잡아 있습니다. 뿌리는 다섯 가닥의 생장점이 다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뿌리, 잎가뿌리 건강합니다. 전진촉이고요. 어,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화려한 어, 입변의 호피반입니다. 아주 화려하고요. 어, 입변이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입변입니다. 처지지 않는 그런 화려한 한국 춘란 입변 호피입니다. 어, 뿌리는 탄압기가 좀 있어도 다 땡땡한 뿌리들이고 건강한 뿌리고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어, 탄압기가 있어도 뿌리들은 땡땡하고 건강하고요. 자마는 이렇게 어, 전진 쪽에 뒷대 쪽에 자마는 두 개 보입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말봉 한엽입니다. 한엽의 말봉 어, 산반 놓고입니다. 어, 목대가 아주 굵고 전진촉이고 어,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벌보다 아주 굵고요. 자마는 어번 자마하고 두 개 있는데 어, 밑에 자마를 제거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놔두었습니다. 어, 구매해 가시는 분이 제거하실 수 있도록 위에 위치 자리 잘 잡은 자마 있습니다. 밑달린 자마는 제거하는 게 좋겠고요. 자마, 어, 두, 어번 자마 두 개 하고 전진촉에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뿌리는 어, 다섯 가닥입니다. 짧은 뿌리하고 긴 뿌리 네 가닥, 다섯 가닥입니다. 전진촉입니다. 십 번에는 둥글둥글하고 변이 잘 오가 있는 어, 둥글둥글한 어, 두화, 한엽 입변의 두화목입니다. 둥글둥글합니다. 한엽 입변 두화목. 종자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두 촉이고 전진 전진 두 촉이고 자마눈 한 개 보이네요. <clears throat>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 어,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한엽의 단엽입니다. 어, 목대가 굵고 초세가 아주 예쁘고요. 잎이 아주 예쁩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뿌리 상태 가닥수도 많고 뿌리, 어, 건강하고 잎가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어, 순서가 바뀌었네요. 이게 십, 어, 다시 요게 십이 번이고요. 이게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뿌리, 어, 입변 호에 삼반 단엽으로, 어, 발전되어 있고요. 입변 호, 호중투, 중투로, 단엽중투로 터진 품종입니다. 단엽중투 품종에서 분주된 거고요. 뿌리 상태는, 어, 한쪽에는, 어, 삼반 단엽으로 터졌고 가운데 쪽에는 입변호로 되어 있고요. 어, 한쪽 왼쪽에는 또 가운데 중합의 호로 들어와 있습니다. 네, 중, 단엽 중투로 터진 품종의 삼반 단엽, 어, 혼성입니다. 네, 어, 이거는 십이 번 좀 전에 설명을 뒤바꿔서 했는데 이게 십이 번입니다. 뿌리 좋고요. 요거는, 어, 사계란인데요. 사계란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뿌리, 분을, 꽃이 있어서 분을 덜지는 않았고 꽃, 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 뿌리 확인하였고요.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설명을 드리, 드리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천종무지, 어, 단엽중투 천종이죠. 단엽중투 천종인데요. 이거는 무지촉이고요. 어, 무지촉이고 약간의 반성들은, 어, 살짝 있습니다. 약간 여기에 실선의, 어, 반성은 들어있고요. 이쪽에 보면은 네, 약간 반성들은 살짝살짝 들어있습니다. 실선의 반성이 이렇게 호식으로도, 실선의 호식으로도, 어, 살짝 들어있고요. 전진촉이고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포토 밖을 뚫고 나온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요. 한쪽, 어, 좀 살짝, 어, 어, 전체적으로는 잎은 깔끔하고요. 어, 신화가 예쁘게 또 성장하고 있고, 어, 잎변은 또 잎폭도 넓습니다. 넓고, 어, 종자목으로 또 입실해 보십시오. 한 촉에 신화 한 촉 구에 영 점 구입니다. 구에 영 점 구이고 금액은 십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주금두화 만물입니다. 주금두화 만물 종자목 하십시오. 주금두화 꽃이 아주 예쁜 주금두화이죠. 주금두화 만물. 어, 짝상대는 전체적으로 초세도 예쁘고 깔끔한데 한 잎장만 갈점들이 있습니다. 한 잎장 갈점이 있고는 나머지는 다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고, 어, 전진신화 아주, 어, 또 깔끔하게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신화하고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어, 주금두화 만물 두 촉, 자마눈 하나, 팔에 영 점 칠이고 금액은 십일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삼 번은 어, 주금두화 어, 용암입니다. 주금두화, 둥글둥글한 어, 두화의 주금두화입니다. 용암은 인기 품목이고 고급 품종이죠. 어, 용암, 어, 촉당 그래도 어, 촉당 천만 원씩 하던 그런 난초입니다. 용암, 주금두화 용암, 어, 용암은 또 잎변도 아주 잎폭이 넓고, 어, 잎폭이 아주 넓죠. 그리고 꽃은 둥글둥글한 두화이고요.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하셔서 또 배양해 보십시오. 이 끝에 갈점이, 어, 이쪽에 이 끝에 갈점이 있습니다. 갈점 한 잎장 있고, 어, 뒷대촉에 갈점이 있는 겁니다. 어, 뒷대촉에, 뒷대촉에 한 잎장 갈점 있고 한 잎장 잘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예, 전지촉은 깔끔하고 뒷대촉에 한 잎장 끝이 살짝 잘리고 갈점 있고, 어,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주금두화 용암 두 촉 자마눈 두 개 십이에 일 점 영이고 이 폭이 상당히 넓죠. 금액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네, 사 번은 단정매입니다. 복륜복색화의 단정매이고요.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최상작 단정매. 어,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면서 단정하고 복색화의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죠. 꽃사진 참고해 보시고 단정매, 최상작 단정매 지금 세촉입니다. 전진 전진 세촉 자마 두 개, 이십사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최상작입니다. 사, 오 번에는 죽음, 어, 색도화입니다. 어, 색도화이고요. 캡 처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어, 약간 황색의 색감이 들어있고, 색도화, 어, 무명 색도화입니다. 어, 꽃은 또 꽃사진 첨부하니까 꽃사진 참고하시고, 어, 지금 이 폭도 아주 넓고 잎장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잎장이 깔끔해서 이 폭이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이 폭이 넓고 잎변이 아주 예쁘죠. 네, 어, 색도화, 무명 색도화입니다. 올해는 꽃대가 안 올라왔지만, 어, 촉수가 네 촉이니까 또 촉수 한 두세 촉 더 올리고 내년에 꽃대 올리면 또 꽃을 빨리 보실 수 있으십니다. 무명 색도화 종자목 하십시오. 네 촉에 자마 세 개 십육에 일 점 일이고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또 자마가 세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촉수 늘리기가 빠르겠고요. 내년에는 꽃대가 올라오겠습니다.
네, 육 번은 대두화입니다. 대두화 꽃이 아주 예쁜 그런 둥글둥글하고 꽃이 아주 굵은 그런 대두화의 어, 가운데 색설이 들어있는 대두화입니다. 촉수 지금 많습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요. 촉수 많습니다. 촉수 네 촉이고 작 상태도 아주 좋고 잎변도 아주 이렇게 잘 오가져서 아주 예쁘죠. 어, 아주 예쁜 꽃에 아주 예쁜 잎변이고요. 두화변 잎변이고 꽃사진 참고하셔서 꽃을 한번 또 직접 피워 보십시오. 촉수가 네 촉이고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올해 꽃대 안 올라왔지만 내년에 꽃대 올리시고, 어, 네 촉에 자마 두 개 십사에 일 점 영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무명 대두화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한엽 항중투입니다. 색감도 아주 좋고요. 한엽의 항중투이고, 어, 사천왕처럼 잎이 이렇게 비슷하게 닮았습니다. 사천왕은 잎이 중배가 부르면서 잎끝이 좁죠. 사천왕 잎변을 많이 닮은 항중투이고요. 중배가 상당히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어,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또 약간 좀, 어, 배골이 살짝, 어, 배골이 있습니다. 어, 색감도 아주 화려하고 예쁘고요. 목대도 아주 굵고 잎장수도 많고, 어, 전진촉입니다. 전진촉이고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하시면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항과 녹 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한엽 항중투 전진 한 촉에 자마 하나 십삼에 일 점 영이고 금액은 십삼만 원입니다. 이거는 호피반입니다. 어, 이거는 한국 춘란의 호피반이고요. 전체적 전 입장이 화려하게, 어, 발현되는 그런 호피반입니다. 촉수가 한 네다섯 촉 정도 올리셔서 전시작품으로 내시면, 어, 백 퍼센트 상을 타는 그런 난초입니다. 어, 최우수상을 받은, 어, 받았던, 어, 난초이고요. 어, 종자목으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또 육질도 까랑까랑합니다. 육질도 약간 두터우면서 까랑까랑하고 후육질이고 처짐이 없이 잎이 잎변 잎엽의 한국 춘란 전시 품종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호피반 두 촉이고 십오에 영 점 팔입니다. 금액은 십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한엽 말봉, 어, 노코산반입니다. 한엽입니다. 어, 이 변이 무늬도 잘 발현이 되어져 있고요. 한엽으로 아주 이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어, 이 폭도 넓고 아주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이 되어져 있죠. 무늬가 발현이 잘 되어 있으면서 또 항으로 무늬가 또 가는 품종이면서 무늬가 화려합니다. 전입장마다 지금, 어, 말봉 산반 놓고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잎폭도 상당히 넓죠. 육질도, 어, 까랑까랑하고요. 어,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한엽의 말봉 산반 놓고입니다. 어, 한쪽에 전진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사이즈는, 어, 구에 영 점 칠입니다. 아, 아, 십이에 일 점 일입니다. 한엽 말봉 산반 놓고 십이, 어, 키는 십이고, 어, 잎폭은 일 점 일 정도, 잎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네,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말봉 산반 놓고입니다. 네, 수형을 좀 이렇게 잡아주면 아주 품종이 멋지겠습니다. 무늬는 아주 잘 발현되어 있죠. 네, 금액은, 어, 십사만 원입니다. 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둥글둥글한 두화 입변입니다. 둥글둥글한 입변인데요. 아주, 어, 배골도 살짝 있으면서, 어, 이슬바지식으로 오가 있으면서, 어, 입변이 아주 둥글둥글한 입변입니다. 어, 마루진 그런, 어, 마루변의, 어, 한엽 입변입니다. 마루변 두화목 한엽 입변, 어, 이렇게 이 끝이 이렇게 이쪽으로도 아주 잘 오가져 있죠. 배골이 아주 깊게 이렇게 예쁘게 잘 오가져 있고요. 어, 둥글둥글한 한, 마루변 한엽 입변입니다. 마루변의 한엽 입변 종자목 해보십시오. 종자는 아주 좋고요. 꽃도 아주 이런, 어, 개체에서는 꽃도 둥글둥글하면서 마루지고 그런 예쁜 그런 꽃들이 피죠. 네, 아주 변이 아주 예쁜, 어, 잘 오가져 있는, 어, 마루변 한엽 입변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두 촉이고 전진전진 두 쪽이고 자마 하나 구에 영 점 칠입니다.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십일 번은 입변호입니다. 입변 단엽중투 터진 품종에서 분주된 입변호로, 어, 되어져 있고요. 단엽중투에서 분주된 품종입니다. 어, 이, 어, 이렇게 입변호로 이렇게 잘 들어 있, 있습니다. 이과에 입변호가 잘 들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중반으로 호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중반에 호가 들어 있고, 어, 왼쪽에는 삼반 단엽으로 발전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어, 삼반 단엽으로, 어, 육질도 아주 굉장히 육질이 아주, 어, 칼같이 쫓빗하니 그냥 아주 딱딱합니다. 딱딱한, 어, 산반 단엽으로, 어, 발전이 되어져 있습니다. 무늬도 잘 발현이 되어 있고요. 라사지 이렇게, 어, 보이시죠? 라사지 잘 들어 있습니다. 라사지 잘 들어 있고요. 산반 단엽 또 변도 아주 예쁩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라사지가 아주 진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어, 산반 단엽, 어, 입변 후에 산반 단엽 어, 혼성으로 같이, 어, 두 가지 품종으로 지금 발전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어, 입변호 단엽중투 산반 단엽 네촉이고 신화 하나 자마 두 개, 사이즈는 십에 영 점 팔입니다. 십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십이 번에는, 어, 한엽, 강엽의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강엽입니다. 일 점 삼 정도 나오는 초강엽이고요. 초세도 아주 예쁘고 변도 아주 둥글둥글하고 중배가 아주 부른 그런, 어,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강엽의 한엽 입변 단엽입니다. 초세가 아주 예쁘죠. 어, 잎폭도 아주 넓고 초세도 아주 예쁘고 잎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둥글둥글한, 어, 한엽, 어, 입변의 단엽이고요. 전시작품으로 한번 또 준비해 보십시오. 어, 한 줄로 쭉, 어, 이렇게 차례대로 한 줄씩 쭉쭉, 어, 자리 잘 잡아, 위치를 잘 잡아 있습니다. 초세가 아주 예쁩니다. 전시작품으로 준비해 보시고요. 세촉, 전진전진 세촉이고 자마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일에 일 점 삼입니다. 십일에 일 점 삼. 어, 이 모촉은 십이 정도 되고요. 십일에 일 점 삼. 어, 금액은 이십칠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아주 전시작품으로 아주 훌륭한 품종이 되는 품종입니다. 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사계란입니다. 어, 사계란, 복륜 무늬를 띠고 있는 사계란, 복륜 사계란입니다. 어, 우리나라 또 이거 한국 춘란의 사계란이고요. 어, 복륜 무늬를 이렇게 잘 띠고 있죠. 복륜 이렇게 이 끝으로 복륜으로 전부 다 들어 있고요. 이거는 또 꽃을 한 경에 꽃이 꽃, 꽃대 한 대에 네 경이 달고 있습니다. 꽃대 한 대에 네 경, 꽃대는 한 대입니다. 꽃은 네 경이고요. 꽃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은은하고, 방 안에 어, 가득하게 꽃의 향기를 피우고 냄새를 풍깁니다. 사계란 한 개 정도는 또, 어, 비치해 두시면 꽃 향기를 맡으실 수 있고 좋습니다. 꽃도 아주 예쁘죠. 네, 복륜 사계란입니다. 어, 두 촉에 꽃대 하나, 이십일에 일 점 이구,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시고 꽃을 절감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열세 품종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품종들이 아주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아주, 어, 고급 품종들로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품종 번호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 문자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발송은 내일 발송을 드립니다. 그러면 금요일 도착을 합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